안녕하세요. 저희는 솔잎이 유류오염 토양 정화에 미치는 영향에 관한 연구를 진행한 한지수, 한연우, 조유나입니다. 먼저 이 동영상은 연구 동기, 연구 목적, 이론적 배경, 연구 가설, 연구 방법, 연구 결과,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 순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연구 동기는 우리 주변에서 주유소 기름 유출 사고가 생각보다 빈번히 발생하고 있다는 기사를 접한 후 그거에 관한 자료를 찾던 도중 이를 복구하는 데 만만치 않은 비용이 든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쉽게 낭비되는 자원을 이용하여 정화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지 탐색하기 위해서 이 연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연구 목적은 솔잎 분말이 유류 흡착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고 솔잎 분말을 이용한 유류오염 토양 정화 비용 절감 효과를 확인하는 것이었습니다. 어, 먼저 주 재료로 선택한 솔잎은 그 자체가 수수성이므로 낮은 흡수량과 높은 흡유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유류오염 토양을 제작하는 데 사용한 경유는 가솔린과 등유에 비해 밀도가 높고 탄화수소를 주성분으로 하는 석유 제품 중 하나입니다. 토양은 인간의 활동에 의해 만들어지는 여러 가지 물질이 토양에 들어감으로써 환경 구성 요소 중 하나로서의 기능을 잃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실험 기구로 선택한 자외선 분광광도계는 어떤 시료 분자가 어느 파장의 빛을 흡수하며 그 흡광도는 얼마나 되는지 측정하는 기기장치입니다. 저희의 실험 가설은 솔잎은 토양보다 유류 흡착률이 높다였습니다. 연구 방법은 티피에이치 추출법을 사용하였는데 메탄올 오 밀리리터와 유류오염 토양 십 그램을 섞은 후 추출 용기에 담아 수분간 흔들어 티피에이치를 분산시킨 후 다시 안정시킵니다. 그 다음 상층부에 떠오른 추출액만 피펫을 이용하여 분리해낸 후 syringe를 이용해 이에서 사 밀리리터 정도 추출액을 빨아들이고 syringe 앞부분에 필터를 장착한 후 테스트 튜브로 여과하여 옮긴 후 만들어진 추출액을 사백 배 희석하여 유브이 스펙트럼을 측정하였습니다. 연구 결과를 확인해보면 유류오염 토양에 솔잎을 첨가하여 사백 배 희석시킨 용액이 유부, 유류오염 토양을, 토양 추출액을 사백 배 희석시킨 용액보다 티피에이치 함유량이 더 높았음을 알 수 있었는데, 이것은 유류오염 토양에 솔잎을 첨가한 시료가 유류 흡착률이 더 높았음을 보여줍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유류 흡착에 가장 효과적인 솔잎 분말의 조건을 찾는 것으로, 먼저 솔잎 분말의 크기에 따른 유류 흡착 정도를 확인하고 솔잎 분말의 건조 시간에 따른 유류 흡착 정도를 확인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감사합니다.